안녕하세요. 손해사정사 이제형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우리 보험 용어 중에서 보상과 배상이라는 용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사용할 때 보상, 배상이라는 말을 혼용해서 사용하는 일이 참 많은데요. 엄밀하게 말하면 이 두 개는 다른 내용입니다. 누군가에게 내가 고의나 과실로다가 손해를 끼쳤을 때 신체를 다치게 하거나 아니면 재산상의 손실을 발생시키는 것, 이런 것을 손해라고 하죠. 손해를 끼쳤을 때 이때는 배상이라는 표현을 씁니다. 손해배상. 그러나 나라에서 적법하게 토지를 공공수용한다든지 이런 적법행위에 기한 행위로 개인의 재산에 손실을 입혔을 경우 이때는 손실보상이라는 용어를 사용합니다. 아이고. 즉 배상이라는 말은 우리 불법행위로 인한 손해를 보전할 때 사용하는 말이고, 보상이라는 말은 적법행위로 인한 손실을 보전할 때 사용하는 말을 우린 보상이라는 말이라고 사용합니다. 우리 보험 실무상의 용어를 한번 살펴보면, 우리 자동차에서 대인배상, 대물배상, 이 배상이라는 말을 쓰는데 엄격하게 말하면 보험회사의 관점에서는 틀린 말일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보험회사가 불법행위를 저지른 당사자가 아니잖아요. 하지만 보험 고객의 이해를 돕고자 그 피보험자, 가해자의 입장에서 대인배상 또는 대물배상이라는 용어를 사용한 것에 불과합니다. 정확하게 사용하면 그 피보험자, 가해 운전기사가 가한 손해를 보험회사가 보상을 해준다. 이러한 표현이 정확한 표현이겠죠. 엄격하게 사용한다면. 그리고 요즘에 참 안타까운 현실은 보험에 들어있다 보니까 가해자들이 보험 처리해주면 그만이지 해고서 피해자에게 단 한마디, 나타나지도 않고 단 한마디의 사과도 하지 않는 경우 참 많죠. 이런 것은 정말 씁쓸한 마음이 듭니다. 이러한 현실을 볼 때는. 이번 시간에 간단하게 보험 용어 중에서 보상과 배상이라는 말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손해사정사 이재영이었습니다.